존경하는 김의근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동북아 중심도시 창원특례시 홍남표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내서읍 지역구의 남재욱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존경하는 103만 창원특례 시민 여러분, 본 의원은 2014년부터 추진되어 오다가 지난 민선 7기 허성무 시장 재임 시 보상 시작 직전 사업이 중단된 창원시 마산 회원구 내서 평성리 일원 평성 일반산업단지 조성 사업의 조속한 추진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평성 일반산업단지 조성 사업은 69만 제곱미터 약 21만 평 규모로 사업기관은 특수목적법인 평성인더스트리아주가 설립된 2015년부터 2024년 완공을 목표로 진행되어 오다가 2019년 산업단지 계획 승인고시 이후에 전혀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수법인 건설사이며 대주주인 대우건설이 빠지고 대체 사업자를 1년 이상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평성일반산업단지는 산업용지와 공동주택용지, 지원시설, 공원시설 등이 함께 설계되어 있어서 지역의 획기적 발전을 가져올 수 있는 모습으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추진의 성과가 전혀 없고 지역 주민의 재산권 행사를 할 수 없어 불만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지역 발전과 일자리 창출 및 창원특례시의 발전과 인구 증가를 위하여 창원시가 공영개발을 실시하더라도 조속한 추진이 꼭 필요한 실정입니다. 서마산 지역과 내서 지역의 경기 쇠퇴와 인구 감소 방지를 위하여 창원시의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 사항입니다. 현실을 직시하여 창원시의 적극적인 사업 추진을 촉구합니다. 실제로 살펴보면 내서읍은 남해고속도로, 통영 거제로의 국도 5호선, 중리역 경전선 철도와 함안 진주를 잇는 1004호선 지방도를 끼고 있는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또한 IT 분야 마산대학 창업보육센터와 경남 로봇산업진흥재단 및 자동차 로봇 거점센터를 가지고 있어 제조 IT 및 로봇 자동화 분야의 미래 산업 동력 여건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물류 유통의 중심지로 내서 농산물 도매시장이 활성화되어 있고 도농복합형으로 전국에서 살기 좋은 환경을 갖춘 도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입지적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한때는 내서읍의 인구가 7만 5천 명에 육박하였으나 지금은 6만 3천 명에 불과합니다. 실제로 내서읍 인구는 2012년 이후 지속적으로 감소해왔으며 특히 젊은 층 인구가 크게 빠져 지역 쇠퇴의 위기를 마주하고 있다고 진단됩니다. 따라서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 서마산 지역의 평성산단 조성이 창원특례시 전체의 경제적 사회적 순기능으로 작용하여 창원특례시 발전의 계기로 삼아야 한다고 봅니다. 따라서 서마산 IC 입체화로 원활한 교통망을 확충하고 회성동 교도소 평성 이전으로 입지적 여건을 조성하고 평성 일반 산업단지 조성 위 사업의 새 사업의 원활한 연계로 지역 균형 발전 전략 수립을 제안합니다. 평성 일반 산업단지 조성이 동북아 중심도시 103만 창원특례시 발전의 시발점으로 획기적 계기가 될 것이라고 본 의원은 확신하며 홍남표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조속한 사업 추진을 당부드리면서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